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대반 나서우 9기 7반 김지효입니다. 제가 할 재능 발표 주제는 미술입니다. 제가 미술을 재능 발표로 하는 이유는 저는 그림 그리는 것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린 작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발표 차례는 먼저 저의 작품을 그리는 과정을 담은 그림 스토리 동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가지 그린 작품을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의 그린 작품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고양이의 하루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세계적인 화가 마티스의 고양이와 빨간 물고기라는 작품을 오마주한 것입니다. 오마주란 유명한 작가의 작품을 모방하거나 인용하면서 존경심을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그림은 캔버스에 아크릴 물감을 이용하여 그린 것으로 강렬한 색채의 대비가 특징인 작품입니다.
다음 두 번째 작품은 동화 속의 토끼입니다. 이 그림은 토끼와 나비, 꽃 등을 수채화 물감으로 표현하고 바탕은 파스텔을 이용하여 부드럽게 표현하였습니다. 마치 동화 속에서 만날 것 같은 귀여운 토끼와 아름다운 나비 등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작품은 별빛 바람입니다. 이 작품은 세계적인 화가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작품을 오마주한 것입니다. 저는 밤하늘에 쏟아진 반짝이는 별빛들이 마치 바람이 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도화지에 아크릴 물감으로 터치감을 최대한 살려 별빛 바람을 생동감 있게 표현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재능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